야야, 우리 연극제 홍보 영상 만드는데 한번 해볼래?
연극이 멋졌다고?
그거 하면 뭐가 좋은데?
너 춤이면 몰라도 연극은 좀. 콜, 어, 나 할래, 나 할래.
연극으로 인생이 바뀔 수 있어. 해봐, 더. 자, 발성 연습. 해봐, 해봐. 더, 더, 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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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좀 제대로 좀 하자.
아, 쌤, 이거 너무 어색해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아.
옛날 옛날 백설왕자와 일곱 난장이들이 살았는데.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니?
방금 막 최고의 난쟁이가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근육까지도 완벽한 나의 잘생김.
거울이 말했지, 얼굴 당장은 나. 예. 오늘도 잘생겼다.
아, 자는 동안에도 잘생기면 개뜬다 진짜.
나의 잘생김은 뒤에서도 느껴진다.
잘생김은 지성으로 시작된다.
그리하여 백설왕자 난쟁이들은
해보니까 어때?
너무 재밌어요.
우리도 하자. 김천국제가족연극제.